내가 한번 다시 눌러볼게, 조심스럽게.
아, 제발 하느님, 녹화, 녹화님. 그러지 마세요, 녹화님, 유튜브님.
시즌마다 오르긴 올랐다.
네, 그, 네, 진짜 아주 한 백 도씨, 백 도씨.
그니까.
자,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멘.
다이아, 다이아 보내주자, 얘들아.
아, 제발, 그러지 말라고. 한 번만 서로, 서로 용서하면 사이좋게.
일단 팀버 가자. 안녕하세요. 어, 아나해요, 아나해, 아나해.
아, 네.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십육 시즌 만에 브론즈부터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저 아니에요.
음.
나 말고, 나 말고.
라인이 아닙니다. 네.
라인, 라인, 라인 보내주자.
자, 집중합시다, 집중.
파라 소리 들리지 않았나?
어, 파라 들린 것 같은데?
겐지 있어요. 파라 없고 애쉬 있어요. 로그하고. 호그 왼쪽.
라인 부좋아.
오른쪽 겐지 혼자. 아우, 죽겠다.
야, 이거, 야, 호그커, 호그커.
나이스. 라인 일 좀 주세요.
엔진 힐 박아줘.
어, 뭐야. 아이씨.
보자.
개지커, 개지커.
나이스.
왼쪽, 오른쪽, 개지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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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쉬, 애쉬공, 애쉬공. 뭐야, 여기. 라인이 왜 여기서 나와?
나이스.
나이스 리퍼.
이 세상, 아니다.
다리 필, 다리, 야, 라이필, 라이필.
좋았어, 리퍼.
야, 리퍼, 지렸다.
오, 상관없음.
어, 김어때.
아, 역시 리, 리퍼 닉네임값 하시네요. 아,
상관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파도 상관없어.
어, 누구든 상관없어. 아, 너무 좋아.
난 아픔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왼쪽에 약간, 어, 나이스. 나이, 화면 감사.
나이스, 김어때.
역시 내 에임은 나이스.
왼쪽에 야타 있는데.
좀 따라놨어.
네, 왼쪽 봐주세요. 왼쪽. 하단에 왼쪽 봐주세요. 자, 오른쪽 볼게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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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나이스 추월.
나이스.
라인 망치 조심.
야타 묶었어. 야타 야타 야타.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망치 끝.
라인 시켜줘, 라인 시켜줘.
호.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 정크랫, 정크랫, 정크랫. 방벽 깨져요, 방벽 깨져요. 뺄게요.
라인 방벽 다 깨진다 얘네.
아!
지울 수 있나? 나이스.
아 이거 죽이자. 죽여. 그거.
어, 나 잔다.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이런 포커 못 하는데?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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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이거. 됐다.
한번 밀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스무스.
오케이. 아, 설렌다.
아이 몇 점이길래 저렇게 돌래. 잠깐 보자. 어 오케이 확인.
설레, 설렐만 하지.
어, 어 확인 확인. 어 근데 잠깐만 이십사 점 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이십삼 점 올려서 제가 바로 샷건에다가 지금 다 엎어버릴 거예요.
좀 이따 결과 한번 볼게요.
근데 금이, 근데 금이 하나,
진짜 재수없게 구구구 나온다.
아 근데
아, 아니, 일단,
이 구구구 나오면은 레알 샷건 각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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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에이. 아, 네, 네.
아이 사람 이름 몰라. <laughs>
말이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다운.
오케이 오케이. 두피 있다 두피. 그 형 나왔다.
빡빡이 나왔어요.
나이스. 뭐야 씨.
어, 나이스, 나이스. 애쉬 있고요.
아 개빡세.
리퍼가 뒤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앞에서 한번 깔짝 대주고, 그 리퍼가, 리퍼가 요거. 그렇지.
준비.
그 형은 그 형은 그 형은 그 형은.
어, 엄마야. 공중부양했다.
나이스. 어 뭐야 씨. 지금 재밌네. 내려라.
겐지.
애쉬 들어갔어요.
겐지 뒤로 왔어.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나이스.
아, 다.
다 누웠는데 아까워.
야, 루시우 뭐해?
누나 스코르.
뒤로 빼자, 이거.
그러지 마, 제발, 애들랑.
뒤로 빼야 돼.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네. 어 뭐야. 리퍼 다 잡아라.
어.
나이스.
얘 뭐 어때?
리퍼 형님 죽습니다. 그러다가 안 돼요.
어, 잘랐어.
오, 뭐야. 리퍼 형님.
아, 얘 뭐 어때? 아, 내가 백, 내가 내가 이십사 킬로그램 한번 보여준다.
왼쪽에도 있어요. 정면에, 정면에 토르비욘 포탑.
이 겐지 공 온다.
아,
재울 거고. 안 좋아 이거? 왜 안 좋았어 이거? 저걸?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아, 여러분 좀, 그렇구만.
아, 꺼주세요 아저씨들.
한 비울게 내가. 비비지 마. 비벼?
네, 비비, 비비 안 될 것 같아요.
비비지 마.
네, 안 돼요, 안 돼.
비비면 안 돼.
너 뭐야? 죽어! 어, 내가 죽었네.
아씨.
위로 겐지 왔다.
상대 포탑 있어요. 그, 내려갈게요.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나 막아줄게.
어, 굳이?
이게 뭐래?
화물 한번.
근데 거기 가면 죽지 않을까? 좀 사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탑 이 층. 어, 라인 혼자 있다.
화물 일단 우리가 먹었어.
아, 근데 이제 게이지를 안 주네. 아까 그 게이지 존나 많이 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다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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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우.
화물 좀 와봐.
아.
아이고.
나 낙사 안 될 거 중에.
혼자 죽어요?
이거
이거 비빌까요?
비비자, 비벼야 돼.
비벼야지, 비벼야지.
네.
지금 비벼야 돼.
이걸?
비벼야지, 이거 비벼야 돼. 아이고 씨.
이거 포탑 깨야 돼. 보면 멘탈 터질걸?
이거 솔저를 다른 걸로 바꾸면 안 되나?
야, 아나 끌었다. 아나 컷.
Nice, nice.
라인 컷.
포탑.
애쉬 컷, 애쉬 컷.
Nice, nice.
야타 컷. 그렇지. 좋아, 좋아.
아나님?
야, 우리 아나 힐 줘라, 아나 힐 줘라, 아나.
아나님?
우리 아나 힐 줘라. 야타님.
저도, 저도 윈스턴 해주세요. 저 고릴라 피, 피가 없어요. 저 고, 나이스. 아, 솔저, 솔저로 먹어야 된다.
이발은 끌었는데 잘못 끌었다. 아야, 이거 안 돼.
그래서 살짝 뒤로 백.
왜 그래, 왜 그래? 왜 틀어졌어?
코너에서, 코너에서.
어, 나 잔다. 아이고.
씨발.
아, 이거 밥 때문에 큰일 났다, 이거.
나 초월 있거든? 맞아.
밥을 견제가 안 돼, 우리 서로. 야, 이거 들어가야 돼, 지금.
좀 비, 좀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얘들아, 얘들아? 왜 안 들어가, 그걸? 야.
아,
어, 라인님.
네.
주위 피씨방 소리가 조금 심하네요. 그, 뭐, 설정하시,
어, 너 심해. 너 말해야 돼.
아, 그게 아니고, 그, 뭐야, 옆에 롤 소리가 <laughs> 가까워요.
네. 아, 예. 아, 그럴 수 있죠.
한 대 쳐버려, 옆에 있는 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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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태형이요?
<laughs> 시끄럽고 쳐버려.
<laughs>
지금 다이아 가는데 지금.
네.
무조건 가야지. 이번 가기로 한 거.
님, 그, 뭐야, 여러분들의 큰 그림이랑 올릴게요. 저 점수 많이 올려주려고 큰 그림.
야, 따위 좀 당황하네.
리퍼 형 잘리면 안 돼.
어우, 야, 야, 야. 리퍼, 리퍼 힐 주세요. 왼쪽에 리퍼 힐 주셔야 돼요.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겐지 살았어요.
라인 방벽 깰게. 왼쪽에 겐지.
라인 혼자. 라인 필인데, 까비. 어, 어. 저, 아나님 없어요?
어, 잠깐만, 나 이거 죽겠다.
뒤로 빠져, 뒤로 빠져봐.
어, 이거.
안 돼, 망치, 망치 받고 솔져.
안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아니, 안 들어갈 거면 거기 왜 있었어? 빨리 죽지 차라리.
이거 바로 여 아래에서 막을게요. 왼쪽에 애쉬. 애쉬 그 방 안에요. 리퍼 아래, 리퍼 아래 있는데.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어, 나 죽는다.
애쉬컷, 애쉬컷.
이거 뽕 있나요?
자, 애쉬컷이야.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한번 가자. 나이스.
이거, 초월.
애쉬컷.
휴.
이거 모른다 아직.
이 점수가
아 똑같아.
다이아 한 번 오르면 그래요.
부러,
다이아 한 번 오르면은 웬만해선 다이아 그냥 가요.
아, 부러,
다음부터 매치돼.
아니, 그, 여러분들의 제 마음을 알아요? 이 년 반 동안 다이아만 보고 달려온.
누가 모르지.
한번 깨져요, 좀 한번 깨져요.
왼쪽에 애쉬. 한번 깨줘.
나이스, 들어가야다.
야, 우리서 필인데 까비.
짤! 아, 와, 이걸 피칭해줬다, 오.
아나컷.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어.
이 층 애쉬, 이 층 애쉬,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애쉬 개피.
맞아, 맞아.
자, 일단 다 왔다.
네. 이거 포탑, 앞에 포탑 좀,
깨줄게 깨줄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우리서 저기 방벽 깔고 지금 대기 타고 있거든.
어디요? 정면이에요.
정면 우리 딱 거점. 이거 깨면 돼 그냥.
오른쪽에.
포탑 있어요, 포탑 있어요.
또 다시 한번 깨자. 나이스 리퍼. 또 부탁 깼어? 나 잔다.
아, 뒤에, 뒤에, 뒤에 애쉬, 뒤에 애쉬.
형
나이스!
나, 했어요.
야, 끝났어 끝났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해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급이 급이 빠지 점수 급이 빠지 점수 급.
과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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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와 올랐네. 아이 까비. 아 올랐어 올랐어.
아, 나 최, 최고의 플레이어.
아, 아.
개꿀.
여러분 사랑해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뭐요? <laughs> 겁나 재밌네. 어 잘하네.
<laughs> 덩달아 기분 좋대.
네, 소... 아유. <laughs>
추천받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 또 보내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요.
네.
이거 오르는 거 봐야지 너.
네, 반짝반짝한 거.
딱 올라가는 거 한번 봐야지. 아.
셋, 됐습니다.